좋아, 준비됐군. 다들 모였나?
모였습니다.
사장님 덤비시죠?
자, 오늘은 조금 특별한 포켓몬 럭키블럭 레이스를 진행해 볼 건데요. 그건 바로 이 책자에 적혀 있습니다.
빨리 읽어봐요.
까부까부.
전설의 포켓몬 레이스! 오늘 모든 럭키블럭에서 100% 전설 또는 환상만 나옵니다. 단 한 가지 타입만 잡을 수 있습니다. 뒤에 있는 발사기에서 오늘의 포켓몬 타입을 정하고 시작해주세요.
와, 한 가지 타입?
벌레 타입 뽑을까 무섭다.
그흐흐, 무려 한 가지 타입의 전설이랑 환상만 잡을 수 있다는 거. 저 뒤에 있는 발사기에서 오늘 사용할 타입을 뽑아야 되니까 누가 먼저 할래?
내가 먼저, 내가 먼저, 내가 먼저, 내가 먼저.
나요, 나요.
싫어, 싫어, 싫어. 내가 먼저 할 거야.
<laughs> 자, 오늘 자기 주장이 아주 강한 꼬부기 먼저 go go.
먼저 뽑으라고.
훗! 비행, 독, 전기.
비행, 독, 비행, 독, 전기?
난 전기, 난 전기.
오케이, 그러면 꼬부기는 전기 타입 선택했으니까 나머지는 넣어주고.
까부까부.
간다. 땅 타입, 얼음 타입, 벌레 타입.
벌레, 벌레.
벌레, 벌레, 벌레 골라!
싫어 싫어, 난 땅 타입.
어허, 오케이.
아, 하필 땅 타입이야. 나 전기인데.
하하하, 먼저 뽑는 게 좋은 게 아니라고. 고미가 땅 타입, 꺼부기가 전기 타입이니까 첫 번째는 비행, 두 번째는 얼음 타입. 자, 마지막 간다! 아, 벌레 타입!
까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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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부.
<laughs>
얼음을 쓰면은 고미를 카운터 칠 수 있고 비행 쓰면은 꼬부기한테 질 것 같은데? 좋아, 난 얼음 타입! 자, 일단 상성으로 봤을 때는 꼬부기가 제일 불리하고. 자, 다들 레일로 집합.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볼까?
빠샤!
햄, 에스퍼 없쥬?
와!
아이, 레시라무 뭐냐?
벌기야다 벌기야. 오, 카프 go go go.
야! 아니, 꼬부기가 먼저 전기 전설을 잡습니다.
야미.
꼬부가, 그게 마지막 포켓몬일 거야.
흥, 어림없는 소리.
오, 나이스! 나도 뽑았지롱!
아, 블리자포스.
흐흐, 내가 나온다 했잖아.
나만 없어.
아뇨! 자, 얼음 나오자. 얼음 들어가자.
제발 땅 타입, 제발요.
얼음, 얼음, 얼음 나와세요.
아, 제크로 뭐야.
아, 불 타입.
끄끄끄. 이런 건 없애버려.
안돼.
네크로즈마.
오, 레자이스타 사이님 잡아가세요.
저거를 쓰라고?
보세요, 좋아요.
오케이, 너 오늘 내가 레지아이스를 이기는 모습 보여준다.
<laughs> 쓰레기 잡아간다.
아, 이거 얼음 타입이 이거밖에 없었나?
나이스 제크로무.
초보자도 쉽게 편집할 수 있는 프로그램 필모라를 소개합니다. 필모라는 다른 편집 프로그램보다 간단하지만 전문가처럼 편집할 수 있는데요. UI를 보시면 자신이 필요한 화면 비율을 손쉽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요즘은 AI가 편집에도 활용된다는 거 아시나요? 최신화된 AI 기술을 활용하여 오래 걸릴 작업 시간을 단축시키는 데 효과적인데, 메인 화면의 AI 색상 팔레트, 스마트 장면 편집, AI 동영상 보정 등 수작업으로 하면 오랜 시간이 드는 작업을 클릭 한 번으로 완성시킬 수 있습니다. 말만 하면 뭐합니까? 직접 한번 적용해봐야겠죠. 지금 나오고 있는 BGM이 들리시나요?
AI 사운드를 활용하면 나만의 음악을 만들어내는 것도 가능합니다. 필모라에서는 2만 개 이상의 음악을 사용할 수 있으며 자신만의 스타일로 보다 효과적으로 편집할 수 있습니다. 또한 어렵게 효과음을 찾을 필요도 없는데요. 필모라에서 마음에 드는 효과음을 찾아 적용시킬 수 있고 자주 쓰는 효과음은 즐겨찾기를 통해 바로 찾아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영상이 밋밋해서 효과를 주고 싶다고요? 필모라는 자체적으로 이펙트 효과를 지원하여 손쉽게 화면을 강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쉽게 영상 편집을 할 수 있는 필모라는 대부분의 기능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데다 윈도우, 맥, 안드로이드, iOS 등 모든 플랫폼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더 자세한 설명을 원하신다면 영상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오! 아르세우스? 아니 잠깐만, 이거 잡아서 그냥 얼음 플레이트 얻으면 되잖아.
할 말이 있어요. 저 한 마리도 못 잡았거든요.
경사났구만!
나이스! 신난다!
와하!
안 돼.
에휴, 현재까지 빵마리.
나는 또 썬더까지 나왔는데, 아유.
안돼, 질 수 없어! 아, 빨리 큐레무! 땅타입이다!
어디야?
<laughs>
주세요, 주세요, 제발요.
아이, 뭐 한 마리도 없으니까 오케이.
감사합니다.
고미야, 큐레무 나오면 알려줘라. 아, 레지에르키 계속 나와.
나한테는 왜 안 나와?
어휴, 선 넘지 마십시오. 아, 코라이돈? 미라이돈? <laughs> 아니 잠깐만, 이거 전설로는 상당히 좋은데 이거 쉐이미가 뭐냐고. 이거 뭐야? 발판복불복?
최소 한 개 이상은 밟기.
뭐야 고미!
와, 그만둬!
아! 아이, 저 녀석이! 아이, 왜 어쩐지 조용하다 싶었어.
안 돼!
아, 없애 없애, 빨리 없애버려.
아, 이거 지지.
안 돼, 안 돼, 안 돼. 바로 잡아, 바로 잡아. 어림도 없지.
아, 이 녀석! 자, 그럼 각자 동시에 한번 밟아볼까? 간다!
헛!
왜?
오! 어? 아! 거미!
뭐 하는 거야!
오, 이거 뭐야? 원하는 포켓몬 자유소환? 자, 다시 간다. 하벼!
어?
우와!
간다!
이야!
어?
<laughs> 도망가!
아!
<laughs> 자, 이어서 가보자! 파이어, 지라치, 카프나비나, 블리자포스. 아, 이거 한 마리 더 데려가야겠다. 안 되겠어.
랜드로스다!
근데 고미야, 너 갑자기 키가 커진 것 같다?
오!
<laughs> 야, 무슨 뭐 풍선이야? 바람 빠지듯이 작아져. 아벼! 썬더.
오, 미라이돈!
아, 안돼! 아, 잠깐만, 이거 진짜 이러다 질 수도 있겠는데? 아, 제발 큐레무!
제라오라까지?
와, 뭐야, 전기 환상까지?
어하! 레지 에레키까지 싹!
야, 망했어 우리!
큰일 났어!
Oh yeah, oh yeah!
아, 큐레무 한 마리만. 아, 레지아이스. <laughs> 진짜 이거 데려가자. 큐레무! 아!
제발!
뭐? 큐레무를 뽑아줘? 웃기고 있네!
에이, 다들 배틀장으로 따라와!
까부까부.
모두 준비는 끝났겠지?
준비는 끝났습니다.
당연하죠.
지난번 우승자는 바로 나이기 때문에 오늘 너희 둘이 배틀을 해서 나에게 도전할 수 있는 도전권을 부여할 거야.
꼬부기 너는 내가 꼭 이기지.
흥, 말도 안 되는 소리.
자, 모두 배틀 준비! 배틀 스타트!
가라 제라오라.
처음부터 진심이다.
그란돈.
우와! 원시 그란돈이야!
제라오라라니, 너는 단의 칼로 끝내주마.
우와!
나와라 썬더.
와! <laughs> 아니, 꼬부가 정신 차려! 왜 땅타입한테 전기 기술을 쓰는 거야?
공격 기술이 전기 쇼크 하나밖에 없어요.
나니!
아이고 불쌍해라.
<laughs> 나와라 레지 에레키.
큰일 났습니다. 이거 그란돈 하나로 모두 다 쓸어버리겠는데요?
볼트로스 보여줘.
불태워버려.
다이너클.
오, 다이맥스의 힘을 빌렸지만 이기기 힘들 것 같은데요.
한 마리는 제발 잡자.
아,
마셔.
아, 나와라 제크로무.
꼬부기 에이스 포켓몬 제크로무. 이거 더 이상 볼 수가 없어요. 불쌍해지고 있습니다.
땅 가르기를 써볼까?
아, 설마 이거 일격필살로 갖고 놀 생각인가요?
죽어! 으아!
<laughs> 아, 일단은 고미가 저한테 도전할 수 있는 챔피언 도전권을 얻었습니다.
너는 평생 날 못 이길 것이야.
하필 땅 타입이라니. <laughs>
자, 그러면은 고미 포켓몬 체력 충전하고 바로 배틀 준비하자.
좋았어, 바로 덤비시죠.
잠깐! 아까 발판 복불복 잊지 않았겠지?
그럼요.
이런 책을 하나 주더군. 원하는 포켓몬 도구 소환. 띠용 고드름 플레이트 따세이!
와, 아르세우스가 얼음 타입이 됐어.
안 돼!
좋아, 가자! 첫 번째는 가볍게 레지아이스.
에이, 레지아이스 정도는 이기죠.
잠깐만, 근데 눈앞에 있는 랜드로스 이 녀석도 얼음 4배 아님?
내가 먼저 때리면 된다.
빗나갔쥬?
아, 뭐 때리지도 못하네 그냥.
와!
빠세이! 아이 뭐야, 레지아이스 너무 센데?
아니야. 한 마리 더 남았다고요.
불쌍하니까 교체해줘야겠다. 레지아이스 2! 붕!
헬폭발.
다행이다.
나와라 얼음말.
안 되겠다. 다이너클!
아, 버텼어?
제발!
두시!
아! 저 포켓몬 4마리밖에 없단 말이에요. 땅가르기!
눈사태? 아, 오케이, 땅가르기 써보셈. 난동부리기 써드림.
아, 진짜요?
아!
와!
이걸.
아니, 이걸 또 맞춘다고? 응, 얼음말 한 마리 더 있어? 그런 눈을 생각 못했네?
좋아, 다 녹여주마. 훈연!
오케이!
빠샤가 아니네.
제발 마비! 아, 마비가 안 걸렸어. 이럴 수가.
죽어야 되겠죠?
아! 나와라 화이트 큐레무.
스파이트 큐름은 안 잡으셨잖아요.
원하는 포켓몬 소환권을 잊으셨나 보구만. 오, 아픈데? 아, 화상!
와!
예! 예. 아, 잠깐만, 왜 스피드도 내가 딸리는 것 같냐? 버텨.
빠샤!
안돼!
나이스!
나와라, 아르세우스! 심판의 뭉치!
아!
두!
<laughs>
아이, 뭐 꼬부기가 안 올라와서 다행이네.
꼬부기를 보낼걸.
꼴찌를 안 한 거를 다행으로 생각해야 될걸?
잉? 왜요?
그건 바로 이번 회차부터 배틀 꼴찌에게는 포알못 타이틀이 걸리기 때문이지! 포알못!
보알못.
하지마!
오늘 배틀 꼴찌를 한 꼬부기는 다음 회차에 포알못 장신구를 입고 나옵니다. 그리고 저는 포켓몬 챔피언 타이틀을 얻게 되고요. 앞으로 너희들이 나를 이겨서 포켓몬 챔피언 자리에 올라오면은 나도 포알못 타이틀로 내려갈 수 있다는 점.
꼬부가, 우리 사장님 보알못 만들게 하자.
아, 그거 좋은데?
이 녀석들이!
좋았어.
아이, 안돼! 티밍은 하지마! 그럼 다음 포켓몬 럭키블럭 레이스에서 만나요. 사빠!
꼬박꼬박!
꼼바.
뭐죠?
뭐죠?
오늘 중대 발표를 하겠습니다.
뭐 사고 치셨어요?
중대 발표라뇨.
그것은 바로 사이TV 멤버십이 생겼습니다.
나는 이미 멤버인데?
멤버십이 뭔데요?
멤버십이란 사이TV의 영상을 며칠 더 빠르게 시청할 수 있고 채널의 전용 이모티콘과 생방송 다시 보기를 할 수 있지.
아, 그럼 무조건 가입해야겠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 맞죠?
가입하면 사이TV 멤버가 되는 거구만. 까부까부까부. 이렇게 하면 되죠?
아무튼 멤버십 혜택을 확인해보시고 가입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